지나가려던 당신, 잠깐만 멈춰보세요. 올해 말띠에게만 흐르는 특별한 기운이 있습니다. 요즘 따라 일이 잘 풀릴 듯 말 듯 흔들리고 사람들이 갑자기 당신에게 기대거나 기회 같은 것들이 눈앞에 스치듯 지나가나요? 그렇다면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2026년 말띠에게는 움직이면 열리고 멈추면 닫히는 해가 찾아옵니다. 지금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두면 올해의 흐름이 더 선명하게 잡힐 겁니다. 2026년은 말띠에게 속도가 곧 기회가 되는 해입니다. 특히 사람, 돈, 자리, 일, 네 가지 흐름이 동시에 바뀌는 해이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 선택하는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1954년생. 오랫동안 쌓아온 것이 힘이 되는 해입니다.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잃었던 기운이 돌아옵니다. 집안의 기쁜 소식, 화해 흐름도 강합니다. 단, 큰 욕심보다 안정 유지가 길을 엽니다. 1966년생. 재도약 기운이 매우 강합니다. 멈춰있던 일이 다시 돌아오거나 사람을 통해 기회가 열립니다. 금전운은 회복세로 들어서며 건강만 과로를 피하면 좋습니다. 1978년생. 확장운이 크게 들어오는 해입니다. 자리 변화, 새로운 업무 사업 확장에 유리합니다. 금전운도 안정에서 상승으로 넘어갑니다. 관계운은 편안해지며 신뢰가 쌓입니다. 1990년생. 속도가 붙고 일이 빠르게 성장합니다. 이직, 시작, 이동 모두 유리한 해. 금전운은 2에서 5월, 9에서 11월에 강하게 상승합니다. 단, 충동적 소비 감정 폭발만 조심하세요. 2002년생. 진로 직업 관계가 새롭게 정리됩니다. 능력을 인정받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연애운 상승, 새로운 인연 등장. 단, 너무 빠른 선택은 피해주세요. 기초를 다질수록 운이 강해집니다. 2026년 말띠는 달리는 자에게만 길이 열린다라는 흐름을 가집니다. 흔들려 보여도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판단은 정확하고 당신의 속도는 운이 가장 좋아하는 에너지입니다. 멈추지 않는다면 2026년은 말띠에게 기회가 이어지고 성장이 눈앞에서 펼쳐지는 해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길은 이미 시작됐습니다.